네.
5장은 저거야. 다른 사람이 없을 때도 나쁜 얘기 하지 말아라.
네. 많이 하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잖아.
그 재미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내가 얘기를 할게. 여기 5장에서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이 보지 않고 듣지 않는 곳에서라도 미워하지 말고 욕하지 말라.
음, 음,
왜 그런 건 천지 기운이 통하기 있기 때문에 기운이 통해가지고 그 기운이 간다 이거 아니야.
그럼요.
천지 기운이 통하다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이런 세계를 잘 모르는 사람한테.
단편적으로 생각할 것 같아요. 사람은 꼭 말과 행동으로 말고도 기운으로 감지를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그게 천지가 이제 기운으로 화해서 우리에게 느껴지는 정도?
아니, 근데 천지의 기운 이런 얘기가 안 통해.
아니면
이거는 이 안에서만 이너 서클에서만 통하는 거지 밖에 얘기는 안 통하지.
네. 안 통해.
예. 안 터져요는 그 저거 저기 부탄가스고
그럼 어떻게 알아?
이런 거죠. 같은 거를 증사는 뭐라 그러는지 알아? 절대 다른 사람 뭐 없는 데서 그 사람 욕하지 말아라. 그 사람은 못 알아듣지만 그 사람 뒤에 있는 신명은 다 알아듣고서는 서운한 마음을 간다 그야.
음, 네.
그러면 이제 또 되갚음이 있겠지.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나쁜 얘기를 하잖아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럼 그게 천지 기운이 통해가지고 그 기운이 저기 간다고 하기보다는, 근데 그게 뭐 간다고 치자고.
네. 음,
응? 근데 그 사람이 외면하면 영향을 못 주는 거야. 안 돼요. 뭔가 왜 그런 거 아니? 모든 거는 서로 이제 그 기운이 있다 치면 기운이 파도에 맞아야지 이게 힘이 왔다 갔다 하거든.
네.
근데 내가 막 욕했는데 본인은 난 전혀 관심이 없어. 그러면 안 돼요. 아무 그 영향력이 없어. 그래서 그것보다는 우리 다른 사람을 욕을 하잖아요. 그럼 그게 그 기운이 어디 가겠냐 그래.
아카시아.
그것도 가고 <laughs> 내 무의식에 쌓여 있어.
아,
내 무의식에 부정적인 기운이 형성된다고.
그럼요.
그래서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몰라. 그래서 꼭 그 사람과 관계돼서 그 기운이 나쁘게 나갈 수도 있고, 그 사람과 아니더라도 이 기운과 상응하는 나쁜 기운이 있을 경우에 나쁜 일이 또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설명하면 조금 낫지 않겠냐 이거야.
네. 음,
모든 게 지금 자기 안에 있는 거지 굳이 허공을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제 그 다음 얘기는 뭔가 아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욕을 안 하고 살아? 특히 뭐 정치가 욕은 그냥 정치는 얼마나 욕을 많이 하고, 주변 우리 사람도 욕 많이 하죠 우리가. 또 뭐 연예인도 뒷담화도 많이 하고, 내가 보기엔 그거 우리 못 벗어나.
네. 음, 음,
그래서 난 현실적으로 좋다, 욕하는 거 괜찮아.
네. 오, 네네.
근데 그만큼 좋은 얘기도 해라 이거야.
아, 아, 좋은 방향인데요?
상쇄되게. 응? 그게 낫지.
음, 음.
아, 난 욕 못해. 이게 쉽나.
그럼 안 나오면 찾아요?
뭘?
끝까지?
뭘?
그 사람을 욕을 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근데, 예, 예,
아니. 이 사람 욕을 했잖아요. 그럼 또 좋은 사람이 있잖아. 그 사람 좋은 사람 좋은 그 얘기를 하면 아까 부정적 에너지가 긍정적 에너지로 상쇄될 수 있다 그래요.
음, 음, 그럼 어릴 때, 저희 어릴 때 부모님이나 학교에서 위인전 많이 읽어라 하는 내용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내 몸속에 좋은 이야기를 계속 담아둔.
그렇죠. 이게 그렇지. 위인전이든 누가 주변에 훌륭한 사람이 많이 있잖아.
네네.
그게 난 실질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다른 사람 욕할 때, 정치가 욕하고 이럴 때, 그럴 때도, 아, 내가 욕을 하고 있구나.
네. 어, 네네. 네. 음, 그냥 무의식적으로 계속 뱉지 말고요.
알고 욕해라, 이거야. 응, 응. 그건 무의식적으로 그냥 막 욕하는 거하고 알고 하는 거하고는 하는 거 땅 차이야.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양심이 이제 계속 생기는 거네요? 그 안에서.
그럼 그렇지.
네.
그래서 나중에 나쁜 얘기를 한 거에 대한 과보를 받을 때 바로 아, 이건 내가 받을 거구나.
네.
그래서 수용하고 그럼으로 해서 그 업이 사라져요.
음, 어, 맞아요.
어?
네.
그걸 모르고 하면 나한테 왜 이런 인생을 내가 뭘 잘못했어 이런단 말이야.
맞습니다.
잘못했으니까 지금 나쁜 일을 겪지.
음,
이게 알고 짓는 죄하고 모르고 짓는 죄하고 알면서 짓는 죄는 상관없다.
네. 음,
모르고 짓는 죄가 제일 문제야. 이게 무지몽매한 거야. 끝까지 본인이 잘못한 줄 몰라요.
음,
끝까지 참회할 줄 몰라. 참회하면 되잖아요. 여기 저 대종에 여러분들은 그 여기 참회문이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게 모든 종교는 참회부터 시작하거든.
음,
내가 잘못했고 말이야. 응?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뭐 성현들 말씀은 뭐 남을 미워하지 말아라 이러는데, 아이 그건 불가능한 거다. 미워.
그만큼 선한 이야기를 선한 말을 많이 하고 또 이제 참회에 대한 부분도 해야 된다. 그래야 네.
그리고 이제 욕할 때도 아, 내가 욕을 하고 있구나.
아, 예.
자각을 하라 말이야.
아, 그럼 멈추게 되지 않을까요?
응?
도리어?
훨씬 빨리 멈추죠.
네, 좀, 예, 그럼.
당연하지. 그리고 이제 욕하는 강도가 줄어들게 돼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원불교 공부하면서 그런 거 막 인과 공부하면서 그런 거 많이 느끼거든요. 좀 내가 받아야 될 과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남을 그 괴멸시키려고 욕하는 게 있어요.
아, 네.
그게 시기거든, 시기.
시기 그거 많죠.
질투. 응? 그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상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미움이 있어.
네. 음. 아, 많죠.
그건 반드시 과보가 와요.
네.
의식적으로 저 사람을 그 해코지 하려고 하는 그 미움, 이거는 굉장히 나쁜 과보가 있어요.
네. 네.
응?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도 직업 얘기를 이렇게 본문에 나왔는데 내가 남을 위하는 직업을 많이 가져라라고 하시거든요.
음.
본의 아니게 직업이라는 게 남을 해칠 수도 있잖아요.
음.
왜냐면 경쟁 구도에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근데 되도록이면 나의 삶을 위해서 그 남을 위하는 일을 많이 해라라고 하는 것들이
아유, 당연 영성이 높은 사람일수록 그런 직업을 얻지.
네.
예.
음,
그리고 큰 종교적인 체험을 하면은 알아서 그런 직업으로 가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맨날 돈만 알고 그 증권만 알고 막 그냥 저기 스톡 마켓만 보고 있다가 종교적인 체험하면은 다 이게 부질없다는 걸 알고 이제 그리 가게 되지.
네. 음, 네. 네. 음, 음.
그거야 뭐. 그건 뭐 당연한 얘기고.